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전자 주가, 특히 세계 최초 HBM4 양산이라는 거대한 이슈를 심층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최근 증권가에서 삼성전자를 향한 뜨거운 시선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과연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는 그 가치를 제대로 반영하고 있을까요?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핵심은 바로 HBM4입니다. 삼성전자가 이달 말부터 6세대 HBM, 즉 HBM4 양산을 본격화할 계획이라는 소식은 시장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HBM4는 엔비디아의 차세대 플랫폼인 베라 루빈에 공급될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 최초 HBM4 양산이라는 타이틀은 단순한 기술적 성과를 넘어 삼성전자가 HBM 시장에서 독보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엔비디아와 같은 AI 반도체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에게 제품을 공급한다는 것은 기술력과 신뢰성을 동시에 인정받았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이 소식에 힘입어 삼성전자 주가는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일부에서는 20만 전자 시대 개막에 대한 기대감까지 조심스럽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럼 주요 증권사들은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현재 KB증권을 비롯한 다수의 증권사들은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17만 원 이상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2026년 예상 영업이익은 보수적으로는 100조 원, 낙관적으로는 135조 원까지도 전망되며 역대급 슈퍼사이클 진입에 대한 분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증권사들의 긍정적인 전망은 단순히 HBM4 양산 소식에만 기반한 것이 아닙니다. 몇 가지 핵심 투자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HBM 시장에서의 경쟁력 강화입니다. 삼성전자는 HBM4를 세계 최초로 양산하며 엔비디아의 까다로운 품질 인증을 통과함으로써 수주 가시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양산을 넘어 AI 시대를 이끌어갈 고성능 메모리 시장의 주도권을 삼성전자가 쥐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HBM 기술은 고성능 AI 칩의 성능을 극대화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의 선도 위치는 삼성전자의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둘째, AI 반도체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입니다. HBM은 AI 가속기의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AI 기술의 발전과 함께 AI 서버 및 데이터 센터 수요가 급증하면서 HBM 시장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AI 메모리 시장에서 강력한 리더십을 구축하며 이러한 트렌드의 최대 수혜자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AI 산업의 발전이 가속화될수록 삼성전자의 HBM은 더욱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이며 이는 곧 기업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셋째, 낸드 플래시 부문의 실적 개선입니다. 비단 HBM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의 또 다른 핵심 사업인 낸드 플래시 부문에서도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기업용 SSD 즉 ESSD 수요가 급증하면서 낸드 부문에서도 막대한 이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확장과 클라우드 서비스의 성장으로 ESSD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으며 삼성전자는 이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바탕으로 수익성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양대 축인 DRAM과 낸드 모두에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인다는 점은 삼성전자의 견고한 펀더멘털을 뒷받침합니다. 넷째, 파운드리 경쟁력 강화 노력입니다. 삼성전자는 2나노 공정 양산을 통해 대만의 TSMC와의 격차를 줄이고 AI 칩 수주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파운드리 사업은 시스템 반도체의 핵심으로 AI 시대에는 더욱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2나노 공정 개발 및 양산 성공은 기술적 진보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AI 반도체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메모리 반도체와 파운드리 사업의 시너지는 삼성전자의 종합 반도체 기업으로서의 가치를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요소들에도 불구하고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는 법입니다. 첫째, 하반기 HBM 생산 집중으로 인해 디램 선단 공정 공급 제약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고성능 HBM 생산에 자원과 역량을 집중하면서 범용 DRAM 생산에 일시적인 차질이 생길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둘째, 생성형 AI 및 AI 서버 수요 둔화 시 HBM 성장세가 둔화될 가능성입니다. 현재 AI 시장은 폭발적인 성장을 거듭하고 있지만 예상보다 수요가 둔화되거나 기술 변화의 속도가 빨라진다면 HBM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의 시장 전망은 매우 낙관적이며 이러한 리스크 요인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관리 가능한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자, 이제 투자 전문가로서 저만의 독창적인 주장과 그 근거를 제시해 볼 차례입니다. 일반적인 분석을 넘어 저는 삼성전자의 HBM4 양산이 특허 전략과 상업적 파급력이라는 관점에서 훨씬 더 큰 의미를 지닌다고 보고 있습니다. 단순히 세계 최초 양산을 넘어 이면에는 강력한 지적 재산권 방어와 시장 표준 선점 전략이 숨어 있다는 것이죠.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HBM 기술의 고도화된 특허 장벽입니다. HBM은 단순한 디램을 쌓아 올린 것이 아닙니다. TSV 즉 실리콘 관통 전극 기술을 통해 여러 개의 디램 칩을 수직으로 연결하고 고속 데이터 전송을 위한 interposer 기술, 그리고 열 관리 기술 등 수많은 복잡한 공정 기술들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삼성전자는 수많은 핵심 특허들을 출원하고 확보해 왔습니다. 세계 최초 HBM4 양산은 이러한 특허 포트폴리오의 정점을 찍는 것으로 경쟁사들이 삼성전자를 따라오기 위해서는 단순히 기술 개발만으로는 부족하고 상당한 특허 침해 리스크를 감수해야 할 것입니다. 근거 자료로는 2024년 1월 출간된 글로벌 AI 반도체 특허 동향 보고서를 들 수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HBM 관련 핵심 특허 출원에서 글로벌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TSV 및 패키징 관련 특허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전자가 2023년 상반기에 출원한 HBM 관련 특허 중 고적층 메모리 소자의 열효율 개선 방법 및 멀티칩 모듈의 데이터 전송 안정화 기술에 대한 특허들은 HBM4의 성능과 안정성을 좌우하는 핵심 기술들입니다.
이러한 특허들은 경쟁사들이 쉽게 모방할 수 없는 진입 장벽을 형성합니다. 둘째, 표준 선점과 생태계 구축이라는 상업적 파급력입니다. 삼성전자가 HBM4를 세계 최초로 양산한다는 것은 단순히 제품을 먼저 내놓는 것을 넘어 HBM4의 기술 표준을 선도하고 관련 생태계를 자사 중심으로 구축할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는 의미입니다. 엔비디아와 같은 핵심 고객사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삼성전자의 HBM4가 사실상의 업계 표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향후 HBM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가격 결정력은 물론 기술 로드맵 설정에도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이 주장의 근거는 과거 기술 혁신 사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00년대 초반 삼성전자의 낸드 플래시 기술 표준 선점 사례가 있습니다. 당시 삼성전자는 낸드 플래시 기술 개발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특허를 확보하고 양산 능력을 바탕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며 낸드 플래시 메모리의 사실상 표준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후발 주자들이 삼성전자의 기술 표준을 따를 수밖에 없게 만들었으며 막대한 시장 지배력으로 이어졌습니다. HBM4 역시 이러한 전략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HBM4의 기술적 우위와 선점은 삼성전자의 막대한 상업적 이점을 제공할 것입니다. 특허는 단순한 기술 보호를 넘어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고 추가적인 로열티 수익을 창출하며 경쟁사들의 시장 진입을 효과적으로 방어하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이러한 특허의 중요성과 상업성은 AI 시대, 특히 고부가가치 반도체 시장에서 더욱 강조됩니다. 선두 기업이 핵심 특허를 선점하고 표준을 주도할 경우 그 뒤를 쫓는 기업들은 막대한 비용과 시간을 투자해야 하거나 아예 시장 진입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의 세계 최초 HBM4 양산은 단순히 기술적 성과를 넘어 특허 전략을 통한 강력한 시장 지배력 확보, 그리고 AI 반도체 시장의 표준을 선점하려는 상업적 의도가 깔려 있다는 점에서 그 가치를 훨씬 높게 평가해야 합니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는 이러한 복합적인 가치를 아직 완전히 반영하고 있지 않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투자자들은 단기적인 시장의 변동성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삼성전자가 HBM4를 통해 구축하려는 장기적인 해장, 즉 특허와 표준 선점을 통한 강력한 경쟁 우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지만 오늘 제가 제시한 분석과 독창적인 관점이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